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닥터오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항노화의 적 고탄수화물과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저탄고지 식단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현대인은 탄수화물 폭탄 속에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고탄수화물 식단은 대사성 질환이나 노화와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것을 여러 연구에서 꾸준히 보고하고 있습니다. 고탄수화물 식단의 문제점은 비만과 고혈당을 유발하고 이는 고인슐린 혈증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내장지방과 지방간의 주요한 원인이 되고 활성산소와 염증성 사이토카인 발생이 과도하게 늘어납니다. 이것은 결국 염증성 노화를 촉진하여 당뇨병뿐만 아니라 고지혈증, 고혈압, 동맥경화, 심근경색, 정신질환, 뇌졸중, 치매 등의 원인이 됩니다. 특히 배만 볼록한 마른 비만이 위험합니다. 탄수화물의 종류는 여러 가지입니다. 첫째는 설탕, 과당, 꿀 등 단순당으로 가장 위험합니다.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는 설탕과 과당은 각종 음료수, 케이크, 도넛, 과자, 빵, 떡 등에 많습니다. 이것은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켜서 허기와 추가적 음식 섭취를 유도하고 비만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과당은 지방간, 통풍의 주요한 원인으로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튀김 정제 곡물에 단순당까지 같이 있는 것은 최악의 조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둘째, 정제 곡물입니다. 흰쌀밥, 밀가루, 면 종류 등 정제 곡물은 혈당을 상승시키는 반면 미량 영양소는 부족합니다. 셋째는 과일입니다. 당지수가 높은 과일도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갈아 드시는 것과 과도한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 아보카도, 딸기 등을 추천합니다. 넷째, 복합 탄수화물입니다. 감자, 고구마, 옥수수, 현미밥, 보리밥 등 복합 탄수화물은 미량 영양소가 풍부한 건강식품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혈당 상승을 유발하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때문에 과도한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 일상생활에서 혈당 스파이크 예방 방법도 실천해야 합니다. 식사 중 탄수화물은 나중에 먹고 식후 걷기 등 가벼운 운동이 혈당 스파이크를 예방합니다.
오래 앉아있지 않고 지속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근육은 혈당을 흡수하므로 허벅지 근육 사수가 매우 중요합니다. 저탄고지 식단으로 항노화와 체중 감량을 한꺼번에 달성할 수 있습니다. 한국인의 평균 탄수화물 섭취는 약 육십에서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젊은이들은 탄수화물 섭취가 과다한 반면 노인들은 지방 섭취의 비율이 극히 낮습니다. 따라서 일반적으로 젊은이들은 정제 탄수화물을 줄이고 노인들은 지방 섭취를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저탄고지 식단에서 섭취된 지방은 에너지원으로 쓰이기 때문에 내장 지방으로 쌓이지 않습니다. 또한 장수 유전자를 활성화시키는 케톤체 발생을 유도해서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개선하고 대사성 질환과 노화 방지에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체중 감량에 탁월하고 허기를 덜 느끼게 해 지속하기 쉽습니다. 저탄고지 식단에서는 탄수화물 대 단백질 대 지방이 십 대, 이십 대, 칠십 퍼센트 혹은 이십 대, 이십 대 육십 퍼센트 등입니다. 여기서 지방은 견과류, 들기름, 올리브 오일, 코코넛 오일, 계란, 등푸른 생선, 육류 등입니다. 저탄고지 식단에서 유의할 점은 첫째, 섬유소를 충분히 보충하라입니다. 섬유소가 부족할 경우 면역에 부정적인 연쇄작용이 일어날 가능성이 증가합니다. 생쥐에게 섬유소가 적은 식단을 제공할 경우 마이크로바이옴이 열 배 감소하기도 했습니다. 장내 유익균이 건강해지면 단백질의 소화, 흡수가 향상되어 불필요한 육류 섭취를 줄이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채소를 충분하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반드시 탄수화물을 줄이고 대신 지방을 늘려라 입니다. 탄수화물은 줄이지 않고 단백질과 지방만 늘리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탄수화물을 줄이지 않고 지방이나 단백질만 늘리는 경우에는 체지방으로 고스란히 쌓이게 됩니다. 셋째, 근손실 방지를 위해 단백질 섭취를 늘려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노인, 운동선수 또는 활동량이 많은 사람, 체중 감량 중인 사람으로서 근손실 방지를 위해 단백질 섭취를 늘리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넷째, 과도한 체중 감소를 방지하기 위해 탄수화물 섭취를 늘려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운동 등으로 체력 소모가 많거나 간헐적 단식을 병행하거나 소모성 질환 등으로 체중이 급격히 줄어들 경우 혹은 영양 결핍 시로서 건강한 탄수화물 위주로 섭취량을 늘려야 합니다. 다섯째, 미량 영양소 섭취와 꾸준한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기초대사량 감소를 방지하기 위해 미량 영양소를 섭취하고 운동을 꾸준히 해야 합니다. 특히 열량 제한이 심할수록 미량 영양소 섭취에 신경 써야 합니다. 여섯째, 지방에 대해 간단히 설명하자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와 호두를 적극 추천하고 콩기름, 카놀라유 등 식용유와 마가린, 트랜스지방은 금지해야 합니다. 일곱째, 가급적이면 우유, 일반 유제품과 인공 감미료도 피할 것을 권고합니다. 여덟째, 일부 학자에 의하면 장내 유익균이 외떡잎 식물의 렉틴을 소화하지 못하기 때문에 장내 건강을 위해 백미, 현미, 밀, 보리, 귀리, 옥수수, 감자, 콩 제품까지 금지합니다. 그러나 음식 선택에 제한이 너무 많기 때문에 각자 상황에 맞게 판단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홉째, 대부분의 노화학자들이 소식을 건강의 비결로 꼽고 있습니다. 따라서 가급적 몸에 나쁘다는 것은 피해서 드시고 몸에 좋은 것도 과식이나 소화불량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즉, 내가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장내 유익균이 좋아하는 것 위주로 드시고 생활해야 합니다. 간헐적 단식과 단백질, 지방 섭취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